네, 안녕하세요. 브로키입니다. 후후. 너무 시끄럽네요. 저 한 명만 안 좋아요. 절대로 물러날 수 없어. 아, 랜들 좋네요. 아, 진짜. 오, 그랬네요. 이렇게 딱 됐어요. 피안타 백칠십 개고 삼진이 백사십이 개면 잘 못했던 건데.
안녕하십니까, 이기호입니다. 곧 경기가 시작됩니다.
뭐야? 와, 양현종이 안 좋았어?
이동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. 동점 상황에서 공 선발 투수 장원준, 타석의 일 번 타자 정수근.
정수근이 좀 해놔줘야 되는데.
높습니다.
양의지죠?
원스트라이크 이 구. 좌측에 높게 떴습니다.
어차피 이번엔 이번 시즌 우승 못할 거예요.
타석의 이 번
십이월이면 또 십칠 년도 해가지고 리셋 되거든요. 저는 언제 그래가지고 우승을 딱 한 번 못했죠.
디크볼 파울.
한국 시리즈 삼 승 이 패였는데 그때 하필 리셋 돼가지고
디크볼 파울.
타이밍 잘 안 맞나요?
투구를 준비합니다.
아!
볼 세 개로 아웃 처리합니다.
와.
투수가 기가 막히게 잘 던지네요.
투수가 투구합니다. 일 루쪽 일 루수가 잡습니다.
타격폼이 달라져가지고 지금.
아웃. 같은 점수로 상황 마무리됩니다.
오! 양지혁 좋아.
점수가 나지 않는다는 건 양팀 서로 실수를 하지 않는다는 것이거든요.
양지혁 좋아요.
정말 대단합니다.
높게 뜹니다.
아, 제발 제발 좀 더 나가라. 좀 더, 좀 더, 좀 더.
완주 삼 파울.
오케이. 어, 파울이 많이 나오네요.
공을 뿌립니다. 스트라이크 살짝 벗어납니다.
아.
투스트라이크 노볼 상황. 좌측 플라이볼.
어, 잠깐만요. 계속 뻗어라, 뻗어라. 아, 뻗지 못하네요.
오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. 나바로.
본인의 파이팅존 안으로 들어오면 정말 귀신같이 놓치지 않는 선수입니다.
원스트라이크 상황. 투수 던집니다. 일 루 쪽 땅볼. 일 루수가 포구합니다.
아, 진짜 안타를 못 때리네요.
아웃. 육 번 타자 구한준. 공을 던집니다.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
여기서 막 그냥 김희애는 그렇게 나오는데 야, 김희애 인생작이다.
우익수 잡으면서 아웃.
언제 잡으려고
됩니다.
강민호.
투수에게 사인을 받습니다.
아니 가장 멋있게.
아직 긴장되는 상태인 걸 안 한다는 거잖아.
일간 흘러갑니다.
아!
이루수 이걸 잡습니다. 좋은 수비.
아, 진짜 이걸 잡히네요.
팔 번 타자 이성배. 초구
이수만 금요일인데 강아지 문제였어?
뒤쪽 파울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응, 오늘 한다고 했어.
투수 던질 준비가 끝났습니다.
아, 파울.
투 스트라이크 상황.
하이쇼래?
삼 구 이르간 구루입니다.
아, 계속
포구합니다. 아웃. 타석에 구 번 타자 들어갑니다.
이영권이라도 해줘야 되는데.
초구 떴습니다.
네, 안 해줘요, 역시.
유격수가 손쉽게 잡아냅니다.
오, 오, 다행이에요.
다음 공격으로 넘어갑니다. 동점 상황.
네.
우측으로 높게
와, 진짜 안타가 하나도 없네요. 퍼펙트네요.
우익수 뛰어갑니다. 이 번 타자
자, 꾸준함을 자랑하는 선수죠. 과연 오늘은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됩니다.
삼 루쪽 땅볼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
뭐야?
아웃. 타석에 삼 번 타자 들어갑니다. 박성민.
자, 이 선수처럼 공을 잘 보는 선수를 상대하려면은 자, 이 볼 카운트 싸움에 밀리면 안 되겠죠.
그렇죠.
그만큼 제구에 힘
드디어 안타. 퍼펙트가 깨집니다.
타석에 사 번 타자 들어갑니다. 양준혁.
전력 질주, 양준혁이 보여줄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모습 오늘도 기대가 됩니다.
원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. 이 구. 아쉬운 스윙.
와, 진짜.
이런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.
안타깝습니다. 주자 도루 시도. 안타, 안타입니다.
상당히 빠른 공이었는데요. 타자가 정확하게 쳐내면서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.
홈 동점 상황에서 득점 성공입니다.
세이프. 와.
타석에 오 번 타자 나바로 투아웃 주자 이 루. 초구 일간 흘러갑니다. 나옵니다. 안타.
타자가 침착하게 잘 때려냈죠.
어, 뭐야?
무리한 주자 아웃됩니다.
이게 아웃이에요? 아, 진짜.
원정팀의 점수가 조금 늦춰진 상황.
거의 진짜 타이밍 동시였는데.
자, 게임이 재밌어지는데요.
그러게 말이에요.
이 점수차는 경기가 치열해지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.
일 루로 향합니다. 아웃! 타석에 칠 번 타자 들어갑니다. 강민호.
자, 강력한 한 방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.
높게 뜬 공.
네, 아닙니다.
포수가 포구합니다. 팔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.
그 지금 리드를 유지하고 있어.
우측 플라이.
아, 근데 타이밍이 계속 안 맞아요. 양현종이 지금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.
공수 교대됩니다.
플래티넘이고 육이니까 못 치는 거죠, 당연히.
초구 일루 방향 일루수가 공을 잡습니다.
일 잡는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.
일 번 타자 정수근. 투수 공을 뿌립니다.
기습번트 한번 해볼까요?
일루도 방향
아, 이걸 잡...
아웃. 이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. 박해민.
아주 발이 빠른 선수죠. 자, 출루가 그만큼 중요합니다.
타자 스트라이크.
와,
타자 공을 잘 거를 줄 알아야 됩니다.
네, 집중할 필요가 있겠어요.
그렇습니다.
좌측 높게 뜬 볼.
타율이 점점 낮아지는군요.
좌익수 처리합니다. 홈팀이 점수를 리드하는 상황에서 공수가 교체됩니다. 이 루가 땅볼 이루수 잡았습니다. 아웃. 사 번 타자 양준혁.
양준혁.
투수 공을 던집니다. 우측 높은 볼.
그나마 믿었던 중심 타자마저 이렇게 가네요.
우익수 잡았습니다. 오 번 타자 나바로.
선구안이 좋은 타자를 상대할 때 투수가 볼카운트에 대해 신경 쓸 필요가 있어요.
예, 싸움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이겠죠.
그렇죠. 결국 타자와 투수의
우익수 포구합니다. 홈팀이 가벼운 마음으로 공수 교대합니다. 초구
팔 회 말이네요, 벌써. 뭐,
볼. 원볼 노스트라이크 상황. 투수 던질 준비가 끝났습니다. 제구가 일품입니다. 선수를 교체할 생각인가요?
최형우.
타자가 교체됩니다. 최형우.
볼을 잘 걸러내는 선수죠.
라이너 삼타 센터 쪽입니다.
그렇죠! 안타!
안타를 기록합니다. 대타 작전 성공. 칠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. 강민호.
강민호의 활약은 기록이 말해주는데요. 포수
칩니다. 아! 안타.
좋은 자세와 타이밍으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.
정확했어요.
정말 잘 때려냈죠?
타석에 탈 감독이 선수 상태를 확인하네요. 타자가 교체됩니다. 김태균.
자, 김태균 선수 열두 시즌 동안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전체 타율이 삼 할 이 푼, 출루율이 사 할 이 푼 삼 리, 장타율이 오 할 이 푼 구 리.
주자 뜁니다만 홈으로 던집니다.
오! 안 잡았네요.
감독이 투수 컨디션을 고려해 선수에게 무언가를 줍니다.
아니에요. 밀고 갑시다.
투수 와인드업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렇죠. 투수가 포구합니다.
오, 세이프. 오, 괜찮아요.
홈팀이 득점으로 추격을 저지합니다. 타석에 일 번 타자 들어갑니다. 감독이 타임아웃을 요청합니다. 교체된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.
이용규 선수는 정말 오기가 똘똘.
잘 맞은 타구 날아갑니다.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. 안타입니다. 대타 작전 성공. 아, 왜 했을까요?
괜찮아요.
타석에 이 번 타자 공을 뿌립니다.
일루수 굴러갑니다.
와, 진짜.
맞습니다.
난 개입을 해줘야죠.
선발 투수 양현종 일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. 박건 투수 공을 뿌립니다.
스트라이크.
스트라이크 나옵니다.
타자가 지켜볼 수밖에 없네요.
오, 파울.
투스트라이크 노볼. 투수 던집니다. 공이 높게 날아갑니다.
그렇죠.
유격수가 잡았습니다.
아웃.
이 번 타자 타격 준비합니다. 오재원.
자, 오재원 선수 자기 색깔이 아주 강한 선수죠.
스트라이크.
정확히 들어갔어요. 원 스트라이크 노볼. 투수가 투구합니다. 스트라이크 살짝 걸치는 공.
스트라이크.
자, 좋은 공이긴 한데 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뺍니다. 거의 코너에 몰린 쪽으로.
아, 일루죠. 일루수 포구합니다. 아웃.
아웃. 이번 판도 무난하게 잘 이겼습니다. 지금까지 브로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